그 패역한 이스라엘을 심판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그 심판 아래 버려두는 것이 아니라 때가 되면 모든 징계가 끝나면 다시 모으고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연단을 받은 후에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처럼 그들을 광야로 인도하시고 그곳에서 모든 우상과 부정한 것들을 제한 후에 다시 이스라엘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새로운 출애굽을 약속하시는 것이죠. 이 내용이 오늘 읽은 본문 바로 직전에 우리가 살펴봤던 내용입니다. 이어지는 사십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은 하나님의 연단을 통한 선민 이스라엘의 변화와 회복에 대한 예언입니다. 우리 사십 절 말씀을 한 번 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그 땅에 있어서 이스라엘의 높은 산에서 다 나를 섬기리니 거기에서 내가 그들을 기쁘게 받을지라. 거기에서 너희 예물과 너희가 드리는 첫 열매와 너희 모든 성물을 요구하리라. 이 말씀은 그 예배의 회복에 대한 예언입니다. 여러분, 예배가 회복되었다는 것은 그것 자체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의 관계가 다시 회복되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다 말씀하고 계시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물과 첫 열매와 그들의 모든 성물을 요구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 신학적인 뭐 어떤 견해나 뭐 이런 것들보다도 이 예배에 대한 어떤 이 예언들의 말씀을 볼 때 회복된 예배를 받으시고 또 그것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지가 말씀 곳곳에 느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것을 얼마나 기대하시는지가 우리에게 그 말씀에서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은요, 우리의 온전한 예배를 기대하십니다. 온전한 예배라고 하는 것은 형식과 절차, 예전 이런 것들도 포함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예배를 드리는 사람의 온전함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주님께 온전한 마음으로 온전한 관계 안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은 그것을 너무나 기뻐하시고 또한 그렇게 하시기를 오늘도 간절히 기대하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생각해보면 바벨론의 포로가 되기 전에도 그들은 동일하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렇지만 어떤 예배입니까? 우상 숭배와 혼합된 변질된 예배였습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받으시지 않으셨어요. 그러나 회복된 이스라엘 백성들, 그 관계가 회복되고 우상 숭배를 제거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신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쁨으로 그 예물과 첫 열매를 요구하시겠다 말씀하십니다. 다시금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소통하는 예배의 장소가 마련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의 예배, 여러분들의 삶의 제사는 하나님께 지금 어떻게 드려지고 있습니까? 온전하게 드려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의 것들과 혼합되어 있는 여러분 변질된 예배를 드리고 계십니까? 바라기는 우리가 오늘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또 하나님이 바라시는 온전한 예배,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우리가 회복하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십일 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나오게 하고 너희가 흩어진 여러 민족 가운데에서 모아낼 때에 내가 너희를 향기로 받고 내가 또 너희로 말미암아 내 거룩함을 여러 나라의 목전에서 나타낼 것이며. 다른 것보다도 내가 너희를 향기로 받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 말씀에는 일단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자체를 귀한 예물로 여기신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향기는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던 제물을 태울 때 드려지는 이 향기를 의미하는 거죠. 하나님이 너희를 향기로 받겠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드리는 예배와 예물 가운데 하나님이 무엇을 가장 기뻐하시는가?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최고의 예물은 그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제물은 돈도 아니고 보석도 아니고 여러분 다름 아닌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일부를 원하시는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은 우리의 전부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우리는 늘 우리의 일부분, 남는 시간, 남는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는 마치 하나님께 내가 가진 가장 좋은 것을 드렸다고 착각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돈을 필요로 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보석이 필요한 분이 아니세요. 왜 그렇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이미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황소를 드림보다 온전한 제사, 온전한 제물, 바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이 더욱 기쁨으로 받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 바울이 동일하게 권면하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 자신을 원하세요. 우리의 돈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의 시간을 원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우리의 온전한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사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손을 들어 너희 조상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 곧 이스라엘 땅으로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고. 하나님은 그 훈련의 장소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인도하시고 그곳에서 연단하십니다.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마치 학교와 같죠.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배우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할 수 있는지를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에서 기억하는 것처럼 사십 년 광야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어떻게 살았습니까? 예, 하나님의 그 구름 기둥이 움직이면 따라서 움직이고 머물러 있으면 머물러 있고 매일매일 주어지는 만나와 메추라기는 어땠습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양만큼 정한 절차대로 정한 방법대로 예, 그렇게 살아야 했어요. 광야는 열악한 환경입니다. 척박한 곳이죠. 그곳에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살아갈 수 없는 곳이었다는 거예요. 그곳을 살아가면서 열악하지만 척박하지만 그곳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광야 가운데서 기억해야 할 것은 광야가 그 여정의 목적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너희를 어디로 인도한다고 말씀하세요? 가나안 약속의 땅으로 들일 때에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목적지인 약속의 땅으로 자신들을 인도하시고 또 그곳으로 들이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비로소 그들의 회복, 그들이 앞으로 가야 할 완전한 이 완전한 회복이 그제서야 완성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 우리가 사는 삶은요, 이미와 아직 사이에서 여러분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은 이 광야의 삶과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으나 우리 삶에는 여전히 고난이 있다. 어제 우리 목사님의 설교를 통해서도 우리가 듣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이 광야와 같은 삶을 살면서 비록 열악하고 척박하지만 이곳에서 점점 하나님을 알아가죠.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성품과 영혼이 다듬어져 갑니다. 그러나 우리의 소망은 이 광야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마침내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 우리의 소망은 거기까지 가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소망은 늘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에 두고 있어야 합니다. 모든 연단과 수고를 마치고 주님 품에 안길 때 우리는 비로소 완전하고 완성된 안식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에 너무 미련과 너무 소망을 두지 마십시오. 세상에서의 인정과 성공에 너무 목맬 필요가 없습니다. 잠시 있다가 사라지는 것들이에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선물로 주어졌고 모든 수고를 마치고 연단이 끝나고 완전한 완성을 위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신 온전한 예배, 온전한 회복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가나안 땅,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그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예언이 마치고요. 사십오 절에서 사십구 절까지 말씀은 유다의 멸망과 그 심판의 작정에 대한 하나님의 의지와 그 작정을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남쪽의 숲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너의 가운데에 불을 일으켜 모든 푸른 나무와 모든 마른 나무를 없애리니 맹렬한 불꽃이 남에서 북까지 모든 얼굴이 그슬릴지라. 절기 있는 모든 자는 나 여호와가 그 불을 일으킨 줄을 알리니 그것이 꺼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기로. 말씀에 보면 우상숭배의 근원지인 남쪽의 숲에 불이 불을 놓은, 놓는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죠. 남방의 숲, 남쪽의 숲은 예루살렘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곳에 불을 놓는다는 것은 이곳에 불과 같은 전쟁이 일어남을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불은 남쪽에서 북쪽에 이르기까지 모든 숲을 덮쳐 푸른 나무와 마른 나무를 모조리 태운다. 말씀 그렇게 기록합니다. 푸른 나무는 여러분 의인을 상징하고요. 마른 나무는 악인들을 상징합니다. 이 전쟁의 참화는 악인과 의인을 구분하지 않고 모든 산림을 태우는 거대한 불길이 될 것이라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불은 사람들의 얼굴까지 상하게 하면서 주님의 작정하신 뜻을 다 이루기까지 꺼지지 않고 맹렬하게 타오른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이 남방 살림 예루살렘 이, 이 남쪽 숲에 불을 놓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일반적으로 성경에서 보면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비유하는 단어는 주로 포도원과 포도나무였습니다. 그렇죠? 풍성한 열매를 맺는 포도나무. 그런데 오늘 이 남방 살림을 묘사하는 단어들을 보면 썩은 나무들, 마른 나무가 가득한 열매가 없는 메마른 숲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그것은 하나님이 이전에는 열매 맺는 포도원이었을지라도 지금은 마른 쭉정이밖에 남아있지 않은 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유다를 하나님 이 불로 심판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더 이상 쓸모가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 보는 것은, 큰 산불이 한번 나서 숲을 휩쓸고 지나가면 그곳에 무엇이 남습니까? 아무것도 남지 않죠. 산림과 초목들은 전부 잿더미가 됩니다. 그런데요, 놀랍게도 어디서 그런 힘이 생겼는지 그 잿더미밖에 없는 모든 것이 다 죽어버린 것 같은 그 현장에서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생명들이 움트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아마 그것을 기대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메마른 것 같고 아무 쓸모 없어진 이 초목들을 태우셔서 이제는 다시 열매 맺을 수 있는 살아있는 땅이 되도록 하나님이 계획하셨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주 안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내 삶이 혹시 이 남방 산림과 같은 열매 없는 메마른 땅이 되어 있지는 않은지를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구원으로 초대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여러분 열매 맺는 포도원과 같은 풍성한 사-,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온전한 예배, 온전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주 안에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